안녕하세요. 풀빛마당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덥지요. 올해 들어서 제일 덥다고 하는데 그래도 오후가 되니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줍니다. 보름 정도 전에 삽목했던 벨가못이 뿌리를 잘 내렸는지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보름은 좀 지난 것 같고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여름 정원에 벨가못이 곱고 화려한 꽃으로 아주 인기가 많지요. 땅에서 자란 벨가못이 키가 너무 자라서 제가 키를 줄이기 위해서 조금 잘랐습니다. 그리고 물올림을 해서 삽목을 했었어요. 대를 잘라주면 꽃은 다소 늦게 피겠지만 훨씬 더 풍성해지고 꽃의 키도 줄일 수 있어서 삽목을 해봤습니다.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삽목은 두 마디씩 잘라서 했어요. 물올림을 하지 않아도 뿌리를 잘 내리는 아이들이지만 올해는 유난히 더워서 물올림을 잠깐 해줬습니다. 흙에 맞닿는 마디에 잎들은 모두 잘라주시고요. 윗부분에도 잎이 큰 애들은 반씩 잘라주세요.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흙에 들어갈 곳은 사선으로 잘라서 표면적을 넓게 해주시고요. 그늘이 많은 정원에는 잘라서 바로 그늘 정원에 삽목을 하셔도 뿌리를 잘 내립니다. 저는 30분 정도 물올림을 해서 판을 만들어서 상토에 꺾꽂이를 했어요. 용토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잘 자랍니다. 벨가못은 꽃말이 감수성이 풍부함이라고 하네요. 여름철 감수성이 풍부한 벨가못으로 마음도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사각 풀분에 아래에는 굵은 마사를 넣고요. 그 다음에 중간까지 상토를 넣었습니다. 상토를 넣어서 물을 듬뿍 줘서 가라앉게 만들어 줬어요. 상토는 물 안에 공기층이 생기기 때문에 물을 줘서 충분히 가라앉히고 난 뒤에 꽂으셔야 합니다. 저렇게 구멍을 내서 그 자리에 쏙쏙 꼽기만 해도 애들이 뿌리를 잘 내립니다.
이렇게 꽂아서 2, 3주 지나면 뿌리를 내릴 거고요. 한 달 정도 지나면 아예 바로 정원으로 옮겨 심어도 될 정도로 자랄 거예요. 3주 이상 지났습니다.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혹시 뿌리가 잘 내렸는지 보기 위해서 털어보겠습니다. 벨가못은 꿀풀과의 다년생 허브예요. 한 번만 심으면 해마다 노지월동 잘하고 식구도 불려서 잘 나옵니다. 벌써 꽃몽오리도 맺혔지요. 삽목한 아이들이 꽃몽오리가 맺힐 정도면 애들이 얼마나 잘 자라는지 알 수 있죠. 어떤 애는 뿌리가 튼튼하게 났고요. 어떤 애는 약간 구부러진 애도 있습니다. 호미로 통째로 빼내 볼게요. 와우, 얘들은 바로 땅으로 옮겨 심어도 잘 살겠지요. 밝은 그늘에 두고 물만 줬는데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고 위에 마디들도 많이 자랐습니다. 벨가못 늘리기 참 쉽죠. 벨가못은 카페나 식당 앞에 큰 화분에 심어서 키우셔도 되고 정원에 심어서 무리지어 피면 참 보기가 좋습니다. 분홍색도 있고요. 보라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어요. 저는 붉은 벨가못이 예뻐서 벨가못 붉은색을 많이 키우고 있는데요. 지금 꽃들이 하나둘 피기 시작했어요. 얘들도 한 코너에 심으면 벨가못 정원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삽목은 그늘진 곳에서 하더라도 꽃을 피울 때는 햇빛 좋은 곳에 심으면 여름 내내 꽃을 아름답게 볼 수 있습니다. 오후가 되니 바람이 불어줘서 종소리도 조금 들리고요. 새들의 노랫소리도 듣기 좋습니다. 정원에는 벨가못이 한두 송이 피어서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벨가못 삽목해서 뿌리 내린 모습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도 지금 삽목을 하셔도 늦지 않았습니다. 키가 너무 큰 애들은 잘라서 삽목하셔서 충분히 늘려가세요. 장마철까지 하셔도 가을까지 꽃을 볼 수 있는 아주 성질이 착한 아이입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